안녕하세요. 청양군노인종합복지관 안민희 작업치료사입니다. 갑자기 청양군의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어서 우리 어르신들 많이 걱정되시죠? 그래도 저희 함께 이겨내봅시다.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걱정하고 계시는 치매, 치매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우선 치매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치매는 뇌 기능의 손상으로 나타나는 기억장애를 치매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해드리면 우리 냉장고 앞에 반찬을 꺼내러 갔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 앞에 갔는데 내가 무엇을 꺼내러 왔지? 잠깐 잊어버리셨다면 그거는 건망증이세요. 그런데 냉장고 앞에 갔는데 내가 여기 왜 왔는지도 기억이 전혀 안 나고 시간이 지나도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치매를 의심해 보셔야 돼요. 그럴 때는 치매 조기 검진을 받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이러한 코로나 속에서 치매 검사를 받으러 가기가 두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자가진단 테스트를 저와 함께 해볼 텐데요. 종이와 펜을 함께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치매 자가진단 테스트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항에서 어르신의 행동이나 생각 또는 느낌과 일치하는 것에 표시하세요. 일 번 어르신의 기억력에 문제가 있습니까? 이 번 어르신의 기억력은 십 년 전에 비해 저하되었습니까? 삼 번 어르신은 기억력이 동년의 다른 사람에 비해 나쁘다고 생각합니까? 사 번 어르신은 기억력 저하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끼십니까? 오 번 어르신은 최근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육 번 어르신은 며칠 전에 나눈 대화 내용을 기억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칠 번 어르신은 며칠 전에 한 약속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팔 번 어르신은 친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구 번 어르신은 물건 둔 곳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십 번 어르신은 이전에 비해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십니까?
십일 번 어르신은 집 근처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습니까? 십이 번 어르신은 가게에서 사려고 하는 두세 가지 물건의 이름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십삼 번 어르신은 가스불이나 전기불 끄는 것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십사 번 어르신은 자주 사용하는 전화번호, 본인의 전화번호, 자녀의 자녀번호, 친구의 전화번호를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네, 어르신들 총 열네 개 항목 저와 함께 해보셨는데요. 얘가 몇 개 나왔나요? 한 개에서 다섯 개까지는 건강한 기억력을 가지고 계신 거고, 여섯 개 이상이 나오셨다면 치매 조기 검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휴관이 끝나면 복지관에 오셔서 저를 찾아주신다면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